게임을 시작합니다.
시작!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이사,
팔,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사, 삼, 구구단을 외자,
십이, 삼, 삼, 에이, 아, 아버님, 틀렸어요.
산양삼.
어떻게 삼, 삼이 구죠?
아니죠. 함양에서 삼삼 하면 산양삼이라고요.
아, 그런 거예요?
어?
사계절 중 가장 인기가 좋다는 지금 여름 산양삼을 소개합니다. 산이 병풍처럼 둘러싸인 경남 함양.
아니 또 이 산에 <laughs> 뭐가 있다고. 어디 계신가요? 오, 저기요.
어머, 산이 깊어서.
아, 저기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타칭 함양의 김고은이라는 수진 씨. 웃는 모습이 참 예쁘죠?
너무 많은 풀들이 있는데요. 뭐가 산양삼이고 뭐가 풀인지 모르겠는데 어디 있을까요?
여기 보이시나요?
우거진 풀숲 사이에 숨어있는 빨간 열매, 바로 귀하디 귀한 산양삼인데요. 종자나 묘삼을 인공시설 없이 자연환경에서 키웁니다. 함양의 물, 볕, 바람을 맞고 튼튼하게 자란 산양삼이죠.
제가 손에 쥐고 있는 이 산양삼이 몇 년이나 됐을지 궁금해지는데요.
여기 볼록볼록한 부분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뇌두로.
다섯 개예요. 그럼 이건 칠 년근 산양삼입니다.
아, 다섯 개인데 오 년이 아니라 칠 년.
네, 칠 년. 왜냐면 이렇게 몸통이 통통해지려면은 이, 삼 년 정도가 걸리거든요.
음.
그래서 이 개수에 이를 더해주시면은 이 산양삼의 나이가 나와요.
설명을 참 잘해주시네요.
그렇죠. 이렇게 또 하나 배웠습니다.
아니, 근데 가만 보니까 굉장히 어려 보이시는데요?
저 올해 스물일곱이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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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랑 동갑이네요. 반가워요. 아, 반가워요.
띠동갑.
<laughs> 네, 맞습니다. 저랑 비슷한 띠동갑인 수진 씨는 이천십팔 년 한국농수산대학을 졸업한 뒤 바로 농부가 됐다는데요. 농사 선배 수진 씨의 가르침에 따라 저도 산양삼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오, 그렇게 눈에 보일 때는 잘 보이다가도 또 안 보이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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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찾았다. 여기 빨간 열매. 여기, 여기. 오!
제가 또 누굽니까? 베테랑 리포터 소유.
이야! 드디어 제가 발견한 산양삼 캐냈습니다. 신났다! <laughs>
산양삼은 이렇게 잔뿌리가 많을수록 영양분 함유도 높다고 합니다.
어, 이런 데 오면요, 그죠?
네.
기운도 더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 그죠?
수진 씨한테 듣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그럼 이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제가 올 여름도 거뜬하게 나기 위해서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올 여름도 제가 건강하게 촬영 다녀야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잎과 뿌리를 같이 먹겠습니다.
아, 싸서.
네, 들어는 보셨나요? 산양삼 잎으로 싼 산양삼. 자, 다 같이.
아, 목소리가 달라졌는데요?
그쵸. 산양삼 덕에 더 우렁찬 목소리죠. 이 넓은 산을 지키는 또 다른 분이 있습니다. 바로 수진 씨 아버지신데요.
딸이랑 같이 일한다. 오, 이거 상상만 해도 쉽지 않은 일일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엄청 좋아요.
오.
우리는 후계자가 있으니까 아들, 딸이 옆에서 받쳐주니까
오, 그럼 백 점 만점에 몇 점?
몇 점 다 줘야죠.
오!
아,
<laughs> 그러면 반대로 수진 씨는 우리 아버지 백 점 만점에 몇 점?
어.
육십 점이요.
<laughs> 사십 점은 왜요?
아, 친구들하고 놀고 있는데 맨날 전화오고 집에 안 오냐고 이러고 집에 없으면 나 좀 찾지 마.
궁금해. 어. 오.
<laughs> 말은 이렇게 해도 둘도 없는 부녀 사이이자 같은 길을 걷고 있는 농부입니다.
우리 수진이 종원이가 천천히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서두르지만 말고 천천히 해나가면은 결과는 뒤에 다 나오거든요. 너무 급하게만 하지 않는다면은 뭐 성공은 보장되거든요. 천천히.
최소 삼 년을 기다려야 수확할 수 있는 산양삼처럼 천천히 농사의 미덕을 알아갔으면 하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이번엔 저를 위해 산에서 방금 캐온 귀한 산양삼으로 몸보신을 시켜주신다고 하는데요. 보글보글 산양삼의 진한 향을 머금은 산양삼 백숙입니다.
어이구, 밥 잡으셨네.
이야.
자, 그리고 남녀노소 누구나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산양삼 라떼. 혹시 좀 달콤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꿀 한 스푼 넣는 거 잊지 마세요.
날씨 더운데 산에 다녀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이거 산양삼 라떼 한 잔씩 먹고 기운 차리자고요.
음. 어. 오, 좋아요.
감사합니다.
기운 내세요. 화이팅.
요즘
화이팅!
<laughs>
이렇게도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렇죠. 이 우유의 고소한 맛이 느껴지는 산양삼 라떼인데요.
아.
원샷입니다.
<laughs>
이번엔 오늘의 메인 요리 백숙입니다.
일단 산양삼 한 뿌리 그릇에 담으시고
네. 아, 산양삼 한 뿌리를.
살점을 크게 떼서 그 산양삼하고 말아가지고 드시면 돼요.
네. 아, 이렇게 돌돌 말아서.
네.
그야말로 제대로 먹었습니다.
수진 씨와 아버님 덕분에 귀한 산양삼으로 호사를 누리고 왔는데요. 이 산양삼 덕에 올여름 여섯 시 내고향 촬영 어디든지 걱정 없겠죠?
진짜 입안에서 이 감도는 여운이 가시지를 않네요. 향긋함이 오래오래 머무는 것 같아요. 와.
자, 힘이 불끈! 여름 보양식을 찾고 계신다면 함양 산양삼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창원이었습니다.